What are you telling her now? While you hold her in your arms, are you pretending she's me?
한국패션산업협회와 현대홈쇼핑이 주관하는 국내 최초 홈쇼핑형 언택 패션쇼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K패션의 글로벌한 성장을 이끌고 신진 디자이너들의 발굴과 도약을 위해 마련된 K패션 오디션. 오늘 그 대망의 주인공들을 런웨이에서 만나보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K패션 오디션의 주인공 탑텐에 선정된 핫한 신진 디자이너와 이천십구 년도 K패션 탑텐에 선정된 스페셜 디자이너의 컬렉션을 만나보시겠습니다.
네, 앞으로 K패션을 리딩할 힙한 디자이너들이 선보이는 new 컬렉션, 현대홈쇼핑과 함께하는 K패션 오디션쇼 지금 시작합니다.
여기에 유니크한 소재와 street한 무드까지 독창적인 아이덴티티로 K패션을 이끄는 힙한 디자이너죠. 개한이 디자이너가 이끄는 캐주얼 contemporary 브랜드 카이입니다. 카이는 젊은 세대의 정서를 과감하고 유쾌한 요소들로 메시지를 전달하는데요. 몸에 관련한 아이디어를 키치스럽게 손맛이 들어가는 craft적인 요소를 살리고자 한 게 브랜드의 출발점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카이의 로고 역시 손가락으로 형상화했죠. 특히 여성적인 아이템을 아주 키치하고 펑키하게 풀어내고 그녀만의 강렬한 패턴과 컬러로 위트 있게 풀어내는데요. 이렇게 옷으로 표현되는 그녀만의 유머러스함, 위트, 감각 때문일까요? 그녀만의 독보적인 매력으로 수많은 셀럽들의 러브콜은 물론 핫한 브랜드와의 콜라보레이션으로 통해 새로운 세대의 감정을 대변하는 힙한 디자이너로 사랑받고 있습니다.
네, 슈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 오늘 어, K패션 오디션과 저희 현대홈쇼핑이 콜라보한 패션쇼 보고 계시고요. 지금 보시는 카이 브랜드 같은 경우에는 저희 현대플러스샵에서도 만나보실 수 있는 브랜드니까 앞으로 주의 깊게 한번 지켜봐 주시고요. 지금 저희 S팀 모델들 모셔놓고 같이 패션쇼 진행하고 있거든요. 지금 카이라니 어, 뜨거운 반응 주고 계시고 개성 넘치는 의상이라는 댓글도 달아주고 계십니다. 신선하죠. 요즘에 이렇게 언택트 패션쇼를 진행하는 경우가 있는데 저희 이제 홈쇼핑에서 또 이제 현대홈쇼핑에서 언택트 패션쇼를 진행을 하면서 멋진 브랜드들 모아놓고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네, 국내 이제 K패션 오디션에서 탑 텐에 선정되어 있는 뭐 스페셜 designer와 top designer 분들 브랜드 모셔놓고 하고 있고요. 지금 클래스 <laughs> 너무 좋다고 패션쇼인가요? 네, 맞습니다. 저희 패션쇼 진행되고 있습니다. 너무 멋지다는 반응들 감사합니다. 자, 뒤에도 저희 계속해서 멋진 브랜드들 보여드릴 거고요. 저희 한국 패션 산업협회와 현대홈쇼핑이 주관하는 국내 최초의 홈쇼핑 언택트 패션쇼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K-패션을 리딩하는 힙한 designer 중에 한 명이죠. 정민호 designer의 브랜드 알에스브이피를 소개합니다. 알에스브이피 브랜드는 알에스브이피 Cinematic Universe라는 컨셉을 담고 있는 contemporary designer 브랜드인데요. 그가 좋아하는 fine art, 영화, 음악, 예술 등 다양한 분야에서 얻은 영감을 패션이라는 언어로 정제해 그만의 패션 스토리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특히 매 시즌 그가 선보이는 컬렉션은 그 특유의 다채로운 컬러감과 풍부한 상상력, 영화적인 미장센에 압도되기도 하죠. 알에스브이피라는 다소 낯설고 unique해 보이는 이 브랜드명은 프랑스어 Répondez s'il vous plaît의 줄임말이라고 해요. 십팔 세기 영국 상류사회에서 초대장 말미에 회신을 부탁한다는 의미인데 약어로 현대까지 사용되고 있는 표현인데요. 매 시즌 알에스브이피가 발표하는 컬렉션에 대해서 고객분들에게 회신을 부탁합니다. 피드백을 부탁드립니다. 라는 의미로 이름을 짓게 됐습니다.
네, 지금 여러분들 반응도 너무 뜨거운데요. 집에서 패션쇼를 관람한다니 너무 기쁘시다고 재밌으시다고 늘 이제 보여드리는 쇼핑 라이브 방송이 아니라 방구석 패션쇼, 집에서 조금 더 이제 패셔너블하게 또 상품들을 즐겨보실 수가 있는 저희 현대홈쇼핑에서도 보실 수가 있는 알에스브이피 현대홈쇼핑 플러스샵과 콜라보하는 그런 브랜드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모델 포스 짱이라고 대박 예감님이 <laughs> 말씀하셨고요. 어, 슈아하고 지금 계속해서 들어오시는 분들 많으신데 색다르죠? 집에서 이제는 언택트 패션쇼라고 해서 이런 패션쇼를 관람해 보실 수가 있는 거고요. 너무 멋지다고 저희 준비 많이 했거든요. 그리고, 어, 브랜드들도 진짜 다양하게 소개해 드릴 거니까 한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라방도 점점 고급지다고 방구석에서 눈호강 중 심심했는데 꿀잼이네요. 저희 짧은 시간 동안 이렇게 패션쇼 보여드릴 테니까 끝까지 함께해 주시고요. 국내 최고 신진 designer들과 그 브랜드와 함께하는 현대홈쇼핑 플러스샵입니다. 어, 방금 저 버버리는 누구?
버버리가 아니고요. 알에스브이피, 어, 상품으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신기해요. 언택트 시대의 좋은 점도 있네요. 그쵸? 집에서 이제 편안하게 모바일로 이런 고퀄리티의 패션쇼를 보실 수가 있는 거고요. 역시 쇼라라고 <laughs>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 재밌게 볼게요. 멋지네요. 어, 지금 들어오신 분들 이게 뭔가 하시죠? 쇼호스트님도 등장하시나요?
<laughs> 네, 등장할 수 없어요.
그건 아닙니다. 저희는, 어, 목소리 아까 오프닝 때 등장했습니다. <laughs>
자, 지금까지 이천십구 K패션 오디션 스페셜 designer 카이와 알에스브이피 컬렉션을 만나봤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이공이공 K패션 오디션 탑 텐에 선정된 designer를 만나보겠습니다. 지금 시작합니다.
네, 낯설게 하기라는 독창적인 패션 철학을 바탕으로 브랜드를 전개하는 designer 한현민 designer가 런칭한 브랜드 민을 소개합니다. 화려한 프린트나 디테일을 이용하는 다른 브랜드와는 다르게 보이지 않는 봉제나 패턴의 독특함을 입히는 작업이 민만의 스타일이라고 하는데요. 곧 정형화된 방식에서 벗어난 민만의 낯설게 하기라는 작업을 통해 매 시즌 새로운 룩을 제안해내고 있습니다.
네, 쇼를 온라인으로 보다니 댓글 남겨주시는 분들 많으시고요. 어, 이천십구 년 쇼인가요? 아니요. 저희 이천십구 년 탑 텐에 선정됐던 designer 두 분의, 어, 디자인 쇼는 보셨고 이제 이천이십 년 탑 텐에 선정된 designer 브랜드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출석 체크하신다고. 자, 오늘은 이제 출석 체크 안 하셔도 되고요. 오늘 모바일 라이브에서 패션쇼 보여드리는 거니까 집에서 편안하게 패션쇼 즐기시면서 와, 이게 뭐예요? 완전 대박! 이제부터 나도 당첨님이 이렇게 댓글 남겨주셨는데 저희 언택트 패션쇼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랜선 패션쇼 좋아요 라고 하셨네요. 계속해서 다음 브랜드도 보여드리겠습니다.
뮤제는 프랑스어로 박물관, 전시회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요. 미술관을 찾을 때 새로운 기대감처럼 뮤제 역시 고객들에게 매 시즌 새로운 룩을 제안하는 미술관 같은 브랜드가 되고 싶다는 이주현 디자이너만의 패션 철학을 담고 있습니다. 그녀의 첫 컬렉션을 보면 미니멀한 디자인 속에서도 새로운 디테일과 실루엣으로 표현하는 독특함이 있는데요. 특히 유니크하고 입체적 실루엣을 표현해내는 mix and match styling이 대표적입니다. 클래식함을 바탕으로 절제된 아름다움을 표현하는 브랜드 뮤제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네, 쇼핑 라즈베리 얌얌님, 송이님, 엉엉 어디 계세요? 저도 오랜만에 너무 반갑습니다. 자, 지금, 어, 저희 패션쇼 계속해서 진행하고 있고요. 눈호강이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어, 구입 가능하냐고 물어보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저희 H몰에 들어오셔서 팝업창 누르시고, 어, 탑 텐 브랜드 또 투표하시고 댓글 달아주시면 추첨해서 이백 분 저희가 스타벅스 기프티콘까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접속자분들 엄청나게 늘고 있고요. 동시 접속으로 많이들 이제 즐기시고 계시는데 편안하게 즐기시면 됩니다. 계속해서 즐겨주시죠.
분더캄머는 비밀의 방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요. 내가 만드는 옷도 어떤 이에게 순간을 기억하는 컬렉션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을 담은 신혜영 디자이너의 브랜드입니다. 입고 싶은 옷과 갖고 싶은 옷의 개념을 넘어 나만의 이야기와 스토리를 가지고 있는 그야말로 소장하고 싶은 옷을 만들자라는 패션 철학을 담고 있는데요. 눈에 띄거나 화려하진 않지만 미니멀한 실루엣과 자연스러운 소재 그리고 정갈한 디테일로 입는 사람으로 하여금 부드러운 카리스마를 선사하는 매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화려한 디테일보다는 절제된 감성이 묻어나는 소프트 아방가르드, 곧 비움의 미학을 담고 있는 브랜드입니다.
네, 분더캄머 같은 경우에는 저 같은 경우에 너무 좋아했던 designer 브랜드거든요. 근데 집에서 이렇게 여러분들도 패션쇼를 감상하실 수 있어서 감회가 좀 남다를 것 같고요. 어, 색다르네요, 멋져요 라고 댓글 달아주시는 분들도 많으시고, 눈이 호강하네요. 앞서가는 현대홈쇼핑, 그렇죠. 앞서가는 현-, 현대홈쇼핑, 어, 현대홈쇼핑 플러스샵과 K패션 오디션이 만나서 카이와 뭐 알에스브이피 같은 브랜드까지 저희가 전개하고 있으니까 계속해서 저희 지켜봐 주시고요. 홈쇼핑에서 런웨이 계속 지켜봐 주시죠.
국내 최초의 비건 패션 브랜드 비건 타이거입니다. 브랜드를 이끄는 양윤아 디자이너의 별명 채식하는 호랑이라는 이름에서 비롯됐다고 하는데요. 비건 타이거는 곧 씩씩하고 힘찬 비건이라는 뜻으로 입는 채식주의, 인간의 욕망을 착한 소비로 이끄는 브랜드 철학을 담고 있습니다. 특히 모피, 가죽, 울, 실크, 동물의 뿔을 이용한 단추 등 동물성 소재 대신 이를 대체하는 소재를 사용해서 매 시즌 트렌드에 맞는 패션을 제안하고 있습니다.
네, 이런 신진 디자이너분들 계속 많이 나왔으면 좋겠다고 해주시는 분들도 계시고, 어, 항상 선두하는 현대홈쇼핑 하트 남겨주신 분들도 계시네요. 어, 런웨이 무대도 멋지다고 저희 준비 많이 했으니까 계속 지켜봐 주시고요. 비건 타이거 의미 스타일 너무 다 좋아요. 부츠컷의 계절, 그쵸? 비건 타이거 이름부터 멋지네요. 주목해주세요. 비건 타이거 제품들 계속 보여드리고 있는데 너무 예쁜 거 많더라고요. 그리고 다른 데서 또 따라할라. <laughs> 따라하지 마세요. <laughs> 저희가 먼저 했습니다. <laughs> 자, 올가을도 체크가 대세, 트렌드도 한번 눈여겨보시면 되겠습니다.
비미에트는 언어적 상상력과 자유로움을 표현하는 서병문, 엄진아 듀오 디자이너가 이끄는 브랜드입니다. 기존의 규칙과 제한을 넘어 실험적인 실루엣과 컨셉을 표현하는 designer 레이블인데요. 독특한 의상 구조와 원단의 믹스 매치를 통해서 기존의 규칙과 제한을 넘어 비미에트만의 실험적인 실루엣과 컨셉을 제안하고 있습니다. 현재 유럽 및 미주, 아시아 등지에 사십여 개의 편집 매장을 두고 있고요. 보그 이탈리아, 피티오모 등 글로벌 프로젝트에 선정되면서 브랜드 볼륨을 키워가고 있습니다.
자, 지금 현대만의 차별화가 보이네요. 굽 아찔하다고. 우리 모델분들이 좀 전문 모델분이시다 보니까 저런 굽에도 이렇게 멋있게 워킹 보여주고 계십니다. 어, 모자 예뻐요. 그리고 아래쪽에 보시면 상품 보기 누르시면 저희 지금 컬렉션 있는 상품들 또 구매하실 수 있으니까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짱국는 목말려님이 파스 도배각 신발 <laughs> 이런 재치 있는 댓글도 달아주셨습니다. 에스팀 모델분들 하시니 더 좋아요라고 어, 댓글 남겨주셨고 올가을은 여성여성하네요 라고 하셨습니다.
피터 동훈하는 점점 더 다원화되는 사회에서 옷을 통한 브랜드의 이미지를 메이킹이 아닌 사회 속에서 다양성을 대표할 수 있는 사람들의 이야기에 집중해서 커뮤니티를 형성하는 것이 목적인 브랜드인데요. 구체적으로 글로벌한 사회 속에서 다양한 아시안의 이미지를 만들고 확장해 나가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구매하시는 분들도 많으시고요. 현대홈쇼핑 덕분에 트렌드를 따라갈 수 있네요 라고도 말씀해 주셨어요. 그리고 다음은 저희 윤세 아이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윤세는 영국을 기반으로 하는 컨템포러리 여성복 브랜드입니다. 우연한 효과에서 파생되는 대립적인 요소에서 영감을 받는 바로 다름의 미학이라는 철학을 바탕으로 한 브랜드인데요. 서로 다른 대립적인 요소들이 서로 마주하고 조화될 때 가장 아름다울 수 있다는 컨셉으로 윤세만의 다양한 룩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나이 혹은 국적에 제한되지 않고 본인의 아이덴티티에 충실한 여성들이 자신을 표현할 때 스스럼 없이 선택할 수 있는 디자인이 무엇인지 고민하고 보여주는 브랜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지금 세정이님이 남친 입혀주고 싶어요. <laughs> 굉장히 멋있는 룩이죠. 자, 남성복장 이렇게도 남겨주셨고, 런웨이 H라인 좋네요. 자, 저희 대박. 어, 멋지네요. 좋네요. 멋져요. 라고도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어, 저희 현대홈쇼핑 플러스샵과 함께해서 판매되는 제품들도 있고요. 어, designer 제품들도 있는데 지금 상품 보기 누르시면 또 구매 가능하시니까 구매하시는 분들도 많으시네요. 색다르네요. 근사하네요. 뭐 good. 이시라, good이라고 댓글도 남겨주셨어요. 넋놓고 보게 되네요. 어, 너무 화려하고 멋있죠. 저희 모바일 라이브로 집에서 모바일 패션쇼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다음 브랜드도 기대해 주시죠.
채뉴욕은 designer 유채윤이 이천십칠 년 뉴욕에 론칭해서 서울 패션위크를 통해 한국으로 역진출한 하이엔드 designer 브랜드인데요. 정교한 tailoring을 바탕으로 young and wild하게 풀어낸 룩을 지향하고 있습니다. 특히 팔십 년대 power suiting과 남성복에서 영감을 받아 직선적인 어깨와 여성의 파워풀함을 극대화시켜주는 역삼각형적인 실루엣을 베이스로 삼고 있는데요. 뉴욕에서 브랜드 런칭과 동시에 카디비, 마룬파이브, 사위티, 릴마마 등 힙합계의 굵직한 아티스트와 작업한 부분 물론 미국의 힙합 아티스트의 많은 앨범 커버와 뮤직비디오에서 채뉴욕의 컬렉션을 찾아볼 수 있을 만큼 채뉴욕의 글로벌한 명성은 현재 진행 중입니다.
자, 저는 이 옷이 제일 마음에 들어요. 케이제이에이치 이공공님 말씀을 하셨고요. 어, 다채로운 쇼라 저희 계속해서 이런 다양한 모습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쇼라에서 런웨이 멋져요 라고도 남겨주셨고 신선하네요, 멋있어요. 지금 보시는 체크 재킷도 너무 멋있죠. 자, 저는 이 옷이 제일 마음에 들어요 라고도 하셨네요.
오버랩은 레저 스포츠 소재를 재활용해서 제품을 만드는 업사이클링 브랜드인데요. Over와 laboratory의 합성어로 over는 제품의 그 이후, 다음의 세계를 고민하는 일, 그리고 lab은 지속 가능성을 기반으로 한 연구실을 뜻합니다. 곧 자원순환에 기여하는 지속 가능한 패션 브랜드를 꿈꾸는 업사이클링 브랜드인데요. 자연과 함께 즐기는 레저 스포츠가 자연을 더 이상 파괴하지 않도록 쏟아져 나오는 레저 스포츠 장비들에 대한 대안을 제시하고 고기능성 소재로 아이템을 만들어서 늘 푸름과 진정한 자유가 무엇인지 이야기하는 브랜드입니다.
자, 지금 소영 쇼호스트님 목소리 멋지네요 라고도 댓글 남기고 있고요. 남겨주시고 계시고요. 어, 판타스틱, 오, 신박해. 역시 앞서 나가는 현대네요. 첸 유용 멋짐. 환불원정대 천옥님 옷 아닌가요? 라고 질문 주신 분들도 계시네요. 자, 현대 쇼라는 역시 트렌드의 선두주자. 형광은 올가을도 강세. 저희 무대 보시면서 트렌드 읽어보시는 분들도 많으신 것 같고요. 와, 오버랩? 멀, 밀리터리도 멋스럽게 패션쇼 흥미진진. 런웨이 대박이네요. 멋있어요.
하플리는 한복을 사랑하던 이지연 대표가 런칭한 브랜드로 한복과 적용하다라는 뜻의 apply의 합성어로 한복에 일상을 적용하다라는 뜻을 가진 모던 한복을 지향하는 패션 브랜드입니다. 한복과 한국의 전통이 그저 오래되고 재미없는 것이 아니라 우리 일상 속에 자리 잡은 하나의 패션이자 자신을 표현하는 하나의 스타일이 되길 바라는 브랜드 철학을 가지고 있습니다. 현재 이시영 디렉터와 함께 우리 고유의 아름다움을 전통으로 표현하는 여성 의류 라인 하플리와 누구나 입을 수 있는 편하고 힙한 조선 호랑이 genderless 라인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코로나 때문에 패션쇼 못 가는데 이렇게 볼 수 있다니 정말 신박합니다. 집에서 이렇게 패션쇼 관람하시는 분들 많으신 것 같고요. 모델 워킹으로 보니까 너무 멋져요. 진짜 대박 패션쇼 모바일에서 대단합니다. 두 번 보고 싶으시다고. 자, 원피스 예쁘네요. 요즘 코로나 시대에 정말 아이디어 참신하다고 댓글 남겨주시는 분들도 많으십니다. 어, 원피스 이쁘다 제이에스나인님 계속해서 남겨주시고 아래쪽에 보시면 상품 더 자세하게 보실 수가 있거든요. 방구석 런웨이 너무 좋아요 남겨주셨습니다.
한국패션산업협회와 현대홈쇼핑이 주관하는 국내 최초 홈쇼핑형 언택트 패션쇼 드디어 마지막 순서입니다. 지금부터 열두 개 designer 브랜드의 피날레를 보시겠습니다. 저희와 함께해 주신 분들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